네.
아니, 이번에 한번
오라. 오케이. 네.
네.
오케이. 오케이. 난 너 거, 난 네 거. 오른쪽.
넌 내 거.
넌 내 거?
난 네 거.
넌 내 거.
나만 봐.
나만 봐.
나만 봐.
너만 보여.
너만 봐.
너만 봐.
너만 봐는 뭐야?
너만 봐는 뭐야?
너만 봐.
네. 뭐야?
아,
아, 이거거든. 내가 알고 있었거든. 이거 알거든. 내가 술, 우리 술도 내가 알거든.
진짜
조용히 싸웠어요, 누나. 좋았어.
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오케이.